서일대학교가 국내 승강기 산업에 미비한 사 차 산업 기술 개발 추이를 개선하고 안정된 연구개발 인력풀을 형성을 위해 수도권 승강기 인력 메카 구축에 나섰습니다. 서일대학교는 내년부터 스마트 승강기 학과를 개설하고 승강기 사 차 산업 알앤디 인력 양성에 나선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스마트 승강기 학과는 국내 승강기 산업의 사 차 산업 기술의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데 대응하기 위해 설계, 설치, 유지관리 기술과 더불어 디지털 트윈을 기반으로 한 산업체 수요 맞춤형 융복합 인재를 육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서일대학교는 이천십사 년부터 전기과 심화 과정을 통해 승강기 고등교육을 실시해왔으며 축적된 교육 인프라와 전문 교수진을 바탕으로 스마트 승강기 학과를 개설해 심각한 인력난을 겪고 있는 승강기 산업에 전문 인력을 공급한다는 방침입니다. 스마트 승강기 학과의 교육은 승강기개론, 승강기 설계, 엘리베이터 검사, 전력전자기초, 승강기 안전 실무, 승강기 제어 기초 등 승강기 실무 분야와 승강기 아이오티 실무, embedded 기초, 승강기 빅데이터 관리, 오토캐드, 쓰리디 모델링, C언어, 승강기 웹 디자인 등 디지털 트윈 분야로 나뉠 예정입니다. 조수옥 서일대학교 스마트 승강기 학과장은 최근 승강기 분야에서 빅데이터, 아이오티 원격 제어, 디지털 트윈 기반 시뮬레이션 등 사 차 산업 기술의 수요가 높아지고 있다며 수도권의 국내 승강기와 산업 인프라가 집중돼 있는 만큼 스마트 승강기 학과가 수도권 인재 양성풀을 형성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하였습니다. 서일대학교 스마트 승강기 학과 개설에서 눈여겨봐야 할 점은 소프트웨어 기반 알앤디 전문 인력을 육성한다는 점입니다. 국내 기업 중 알앤디를 진행하고 있는 업체는 대기업인 현대엘리베이터 외에 많지 않기 때문에 뚜렷한 알앤디 교육 인프라가 없는 것이 국내 승강기 산업의 현실입니다. 소프트웨어 기반 알고리즘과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글로벌 승강기 산업의 추세에 맞춰 알앤디 전문 인력 수요 증가를 사전에 대비한다는 것이 서일대학교의 복안입니다. 또 국내 승강기 산업이 고질적인 인력난을 겪고 있는 데다 알앤디 연구 인력 수요가 증가하는 만큼 승강기 업계에 취업을 희망하는 교육생들에게도 기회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승강기는 자동차, 풍력발전 등 산업 확장성이 큰 분야이며 승강기 업계 자체에서도 전문 인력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취업을 희망하는 교육생들에게 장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엄용기 승강기 학회 학회장은 승강기 분야는 오래전부터 에이아이, 빅데이터를 활용한 연구가 진행되었는데 최근 사 차 산업 기술의 수요가 증가하며 승강기 기술이 재조명되고 있다며 증가하는 승강기 인력 수요와 사 차 산업 기술에 서일대학교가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전하였습니다. 이상 전기신문의 안상민 기자였습니다.